안녕하세요. <coughs> 포항입니다. 지금 일곱 시여요. 드디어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 요 아이를 데리고 내가 길을 떠나거든요. 이렇게 까먹을까 싶어갖고 현관 입구에 딱 내놨어요. 이게 마지막 작품이 될 줄 알았더니 하나 더 도전을 해보는데 그 도전이 <laughs> 성공을 하면 그 또 이렇게 선물을 할 수가 있고, 성공 못하면 할 수 없습니다. 여기에 마지막 작품이 됩니다. 그래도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게 한, 하나하나 이게 수놓은 거잖아요. 내가 해도 젊었을 때 몰랐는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아, 나도 대단하다. 정민이 참 최고다. 이런 생각을 잠깐 했었어요. 내가 왜 이렇게 길 떠나는 거를 좋아하냐면, 엄마야, 엄마야, 이 평생을 들앉아 하는 장사만 해갖고, 예, 어디 간다 하면 아가 신들신들 미칩니다. 좋아서 맨날 이렇게 뭐 목욕탕, 집, 그리고 목욕탕도 퍼뜩 갔다 와야 돼요. 예약해놓고 갔다가 퍼뜩 씻고 와야 되고요. 그만큼 이 가게를 내가 이렇게 지키는 게 그냥 의무였어요. 완전히. 그래 놓으니까 그 시절에도 한 번씩 허락받고 우리 남편한테 이제 허락을 받아야 나가, 그런 성격이었어요. 우리 영감님이 좀 아주 보수적인 그런 사람이죠. 그 이제 언니들하고 이렇게 허락받고 한 번씩 나가면 아가 미칩니다. 미쳐. 내 갇혀 있어 벌써. 사람이 어쩌다 한번 나가면 진짜 신들신들 미치는 거 맞아요. <laughs> 그래 오늘도 이렇게 아이들 눈도장 잠깐 한번 찍고 이렇게 변해 있고, 이 좀 아쉬운 거는 꽃이 막 필 것 같은데 그거를 못 본다는 거예요.
전부 다 뭐 뭐 이렇게 꽃대들을 다 물고 곧 터질 것 같은데 오늘 밤부터 비가 온다 안 갑니까? 아이고 우라질 참말로. 그래서 내가 아, 야들 비가림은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? 무겁고 큰 거 뭐 흙 덮는 거 이런 거는 우리 또 영감님 일어나셔야 되고 좀 이따 깨울 거예요. <laughs> 근데 여덟 시에 출발하려고 그랬는 게 아홉 시로 좀 시간을 한 시간 늦췄더니 억수로 편하네. 얘. 시간이 한가지고. 그래서 눈 뜨자마자 약 체크부터 하고, 약이 없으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오늘 길을 떠납니다. 마교 데릴러 이 번 마교 데릴러. 그리고 옆에 다빈다 여기에 또 오라버니님 때 미라씨는 여행 중이라 못 보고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좀 아이들 한번 덜 받아 보내. 얘. 어, 근데 너는 뭔데 왜 이렇게 아, 탈피하려고 그러나 봅니다. 얘는 비마차가 안 되겠지. 이러다가 튀는, 튀는 물만 한번 먹어봐라. 이래가 뭐 죽기도 하고. 이런데 이제 과연 이제 코너들을 내가 데리고 와갖고 얼마나 잘 키울란지. 그리고 이제 코너가 딱 오고 자리를 하고 나면 그 저기 할 거예요. 찜을 이제 당분간 쉬고, 그래도 창은 하나씩 품겠지. 코너는 이제 뭐 한두 개 뭐 요렇게 한두 개가 잘 됩니까만은 그래도 한번 노력해 보려고 해. 그래서 요렇게 뭐 꽃대 물은 아이들 천지백깔이 아닙니까? 비화옥들 전부 다 이렇게 꽃대 물었는데 예. 이 아이도 터질 것 같다고 예. 요거는 처음 보는 아이인데. 그래서 이틀은 집을 비워야 하니까 못 볼 듯 해요. 우리 집에 와서 누가 집 좀 지켜주이소. <laughs> 여보세요, 이거 전부 필라들 아닙니까? 아이고 시급하겠네. 요런 아이도 예. 요 비 맞고 요 구멍 없는 낙구 화분이거든요. 비 맞고 이렇게 되살아난 아이들이에요. 신기한 것 많잖아요. 근데 오늘 아침에 이쪽 칸을 한번 봤어요. 여기 여기를 좀 비울 수 있을까 싶어갖고 여기 보니까는 좀 당근에 내놓으면 팔릴 아이들 뭐 이런 아이들이 좀 있네. 얘. 아우, 요것도 자리 잡았다. 야. 러블리 로즈 요 뭐 뭐 요런 거 하고. 그래가 요 까막까막한 게 병은 아니겠지. 요 벌들이 막 날라오고 이래서 수정은 저절로 되는 거 그런 아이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보고 요 자리를 비우려고 봤더니 요 아이가 이 곰마리아입니다. 낙엽 하엽 떼놓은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화상 입은 자리가 이제 까맣게 막 변했더라고요. 그래서 하엽으로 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요런 거는 어머야, 요렇게 요런 식으로. 그래서 요런 비 맞으면 안 되잖아요. 이 곰마리아가 한번 보이세요? 이거 원래 그냥 곰마리아 창이었거든요. 요렇게 철화로 변한단 말입니다. 철화를 비록 좋아하진 않았는데 요렇게 변하는 철화는 또 좋아해요. 그래서 기술자 같으면 여기를 딱 요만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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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지겠지, 그지? 그래갖고 요 철화는 철화대로 키우고 자구를 한번 받아볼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, 어이구 무고발이 비를 일단 피해주려고 요거 내놨고, 예. 요 아이도 이름 없는 아이인데 잘생겼어요. 그래갖고 요렇게 큰데 화상을 입혀갖고 이제 하엽 좀 떼주니까 여기도 자구, 자구 같아요. 그죠? 눈도 아직까지 희미하다. 엄마, 내가 참 희한하게 변해갖고 이 아침형 인간으로 변할 줄 왜 알았겠습니까? 자리는 자꾸만 땡땡하게 이렇게 안 해도. 이 아이도 이제 비를 좀 피해줄까 싶으네. 얘. 아직 다 말랐긴 한데 그래도 이틀 동안 비가 사람이 없을 때 오니까 걱정이 돼서 이제 요, 요런 캔디케인 금도 좀 내놔봤어요. 요런 아이들은 실패를 자꾸 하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. 예. 안 되겠다 싶어서 요, 요, 요대로 복토만 했어요. 복토만 해갖고 요대로 한번 키워보려고 해. 좀 이쁘게 키워놓으면 당근에 팔려가고, 어제도 당근 손님이 와가지고 그래도 화분 제법 들어갔어요. 내가 더 퍼주는 게 많죠. 당근 손님 오면 저런 손해죠. 그래도 이 개수를 줄여야 되니까 이 화분들이 쓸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놔놓고, 작은 거 요런 화분 뭐 요, 요, 요만한 크기 요런 화분은 여기 뭐 한 십 센티미터 되는 모양입니다. 요런 거는 내가 팔고 있어요. 그래서 그것도 아무나 주면 버터 팔리는데 내가 요것저것 물어보고 이러니까 요 아래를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, 예, 저기 있는 화분을 이 안으로 좀 집어넣고, 흙이 이렇게 많습니다. 흙이. 이거는 코너 흙, 이거는 또 배합토 그 걸러놓은 흙, 내가 재활용해서 쓰는 이 흙 때문에 제가 지금 막 더 힘들거든요. 흙 놓을 자리가 마땅치 않아갖고. 하월시아도 보니까 잘 크고 있어요. 이제 본 모습 찾는 애도 있고, 이렇게 꽃대 막 물고 이래서 오늘 꽃대 못 뽑아줬어요. 비 맞으면 괜히 저기 할까봐. 이것도 이름 찾았어요. 쪼코바디아. 이렇게 잘 크는 아이. 광명 뭐 얘는 신나게 큽니다. 진짜 신나게. 기분이 좋을 만큼 이렇게 커주고 있어요. 이래 보면 선물 받았는 거라 놓으니까 그 꽃언니님 항상 이 아이 보면 또 생각이 나고. 그래서 이렇게 아, 이번 비 맞고 나면 비로도가 좀 살아나 있으려나, 이런 귀한 아이들도 있고, 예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본 모습 찾고 이래서 이번에 뭐 천명 나눔 할 때 좀 잘 판단해 가지고 한 몇 명만 그때 같이 막 스물세 분 막 택배 스물세 개 싸는 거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 개고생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네, 저기 하려고요. 이번에는 딱 제대로 알고 사람 판단 잘해서 공짜라고, 예. 막 난리 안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들 뭐 제대로 잘 크고 있는 모습 보이고, 예. 요 낙동기러기 금도 요래요래 올라와갖고 요래갖고 커주고 있어요. 요 방그늘에서. 또 뭐 스포틀랜드 이래갖고 요 아이도 이렇게 거둠이. 이런 아이들은 선물에서 제외됩니다. 선물 받고 이런 아이들은 무조건 빼야 돼. 어, 저쪽에 그 일루미네이션이 아, 살아난다. 조만한 거 보이시지? 파랗지? 이러면 요거 살아나는 거예요. 요 양천님이 선물 주신 건데 죽을까봐 굉장히 신경 썼거든요. 여기 피그마달라스도 유일하게 한 개 이렇게 남아있어요. 여기 낮 되면 빨가작작하니 <laughs> 예쁩니다. 그래서 이 창들 이렇게 저도 드러내려고 해. 내가 도저히 못 드러내서 요, 요 아이들을 한번 피신을 시켜가 여기다가 모자라면 이제 제가 해볼까 싶네요. 아이고, 야들, 야도 뭐 소생하네. 매달이라도 약 없으니 그만이면 그거지. 요 잘 크거든요, 우리 집에서. 요, 요, 요 아이도 이, 이런 아이들은 아예 그냥 저기 뭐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. 분갈이를 안 하고 키운 아이들 중에 잘 크는 애가 더 많더라고요. 근데 딱 들어봤어. 했다가 가볍거나 이러면 분갈이 해야 되고, 예. 그런 아이들을 자꾸 묶어놓으면 결국 죽지 뭐, 예. 오데트도 하나 품었고, 예.
이런 거는 물인지 탔는지 잘 모르겠어요. 뭐 요렇게 비실비실한 아이도 있는데 대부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으악, 드디어 또 엎었다. 다행이다. 그래도 위에 마사만 아까 마사만 해주면 되겠어요. 요렇게 내 엎어먹고 예 여사일이 아닙니다. 젊었을 때 부지런히 다육생활 하시고 사고 싶은 만큼 사시고 키우고 싶은 만큼 키워보세요. 내가 질릴 때까지. 뭐 찜하는데 뭐 돈 없어도 예 찜해놓으면 어디서 들어와도 돈 들어옵니다. <laughs> 뭐 난 그렇더라고 예. 뭐 찜해놓으니까 뭐 자리 없다 이래도 우째 만들면 또 낀가 넣어지고 좀 그렇다. 걱정하지 마시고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아 저거 이쁘다 사고 싶다 이러면 버뜩 사보이소. 그러면 자리 생깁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뭐 이제 아이고 내가 참말로 못 산다. 내가 이러니 이 집을 비울 수가 있겠습니까? 이 사자도 꽃이에요. 세상에나 만상에나 오만상에나 팔만상에나 이게 뭐고 요, 이렇게 다원이네 다육 그 다원님이 구다원님이 선물 주신 거거든요. 그래갖고 사자도 이럴 때 가격이 몸값이 거하길래 그냥 여기 유유분 화분이 좋아야 안 되겠나 싶어가지고 내가 열심히 키워보고자 여기 비피에스 일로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꽃을 피우네 얘. 엄마야, 이쁘지 않습니까? 너무 이뻐요. 너무 이뻐. 여기도 막 올라올라고. 청운 가는 거 충운인지 청운인지 이것도 요러, 요러하고 있고. 엄마야 요래 안 보였어. 여기서 다 꽃이 핀다고 생각 한번 해보이소. 우리 집에 얼마나 이쁘겠습니까? 아이고 니 한 번 더 찍자 야. 하면서 심심할 때 니 좀 봐야 되겠다. 아 너무 이쁘다. 여기도 더 올라올 거 있네 이 안에. 우와 참 미치겠지. 아 진짜. 요, 요 주피터 철화도 여기로 왔어요. 여기에 있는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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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저기가 죽어보잖아요. 똑같은 화분에. 그래갖고 그거는 보내고 주피터 철화로 대신했어요. 요, 요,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이쁘지?
어, 밍크 선인장도 여기로 왔어요. 비 많이 맞지 마라. 조금씩 튀는 물은 맞아야지 뭐. 요거는 이제 선인장 치고 맨 마지막에 들랐는 거. 더 이상 이제 안 들을 거니까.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다 뭔 짓을 하려고 뭐가 쏙쏙 올라와예. 며칠 됐는데. 아, 흑전주도 완전히 자리 잡아갖고 막 여기서 티눈물 묻고 일하고 있고 예. 이제 여기를 어쩌면 이 자리가 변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 데리고 오는 아이 개수 봤어. 그래가 요, 요렇게 요렇게 엄마야 얘도 좀 꺼내줘야 되겠다. 이왕 본 길에. 이래가지고 이 밑에 내려놔야 되겠다. 이렇게 저는 초보 때 이 커피컵이 지금도 구멍 뚫어 놓은 게 있어요. 요렇게 구멍 뚫어 가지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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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애들 많이 키웠어요. 그래가 바람에 날아가고 날구질을 했죠. 초보 때는. <laughs> 짜자잔. 핑크 여왕인지 마녀인지 요런 색깔 아이를 통틀어서 헤븐스게이트라고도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여왕, 마녀, 헤븐스게이트 요래갖고 똑같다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건 뭐 잘 모르겠고, 요거는 포키맘님이 선물 주신 거예요. <laughs> 예쁘지? 그래가지고 요, 요 화분에 요렇게 정리해 봤어요. 이거를 무슨 분이라 합니까? 여기 우, 우연하게 저렴하게 살 기회가 생겨갖고 이렇게 큰 거를 샀어요. 그래야 이제 요 아이들을 요로 데리고 왔어요. 요 아이가 얘 마호가니 같은데, 얘 마호가니 맞지? 마호가니 같은데 얘 지금 세 개나 날라가 버렸어요. 그러니까 요 세 아이만 살아가지고 여기를 막 바가지 채웠는데 다 뽑혀서 날아가 버린 거예요. 그래서 요 아이를 요로 보호를 했어요. 요런 기대기도 이름도 모르지만 빌로봄 기대기가 이렇게 뭐 어제 은지 엄마 설명하듯이 요렇게 선을 따라서 각도 지고 요런 내에. 그래서 요 아이들은 요 우선 요로 왔는데 얘 이제 데리고 오면 그 아이들 여기다 마저 채우고 유유분도 자리를 비키고, 이것도 단모왕 같은데 얘 이 아무래도 오늘 내일 피지 싶어요. 이 못 봐 얘. 요거라도 안 보이소. 꽃피기 전에 못 써. <laughs> 나팔꽃같이 하얀 꽃이 예 너무나 이쁘게 핀답니다. 아, 요거 나갈 때 우리가 여덟 시 한 반, 아홉 시 정도 되면 나가지 싶은데 그때 좀 피어 있으면 좋겠어요. 요 금선인장도 예 이렇게 뭔짓 하지 예. 좀 커졌지 예. 요래 돼야 보였는데 이제 요래도 이제 보여요.
이렇게 제가 오늘 아침에 그렇게 마음만 바빠요. 마음만. 마음은 엄청실이 바쁩니다. 지금은 마음은 안 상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참 놀러 간다는 게 나는 젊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한마디라도 뭐 이렇게 살아온 경험을 이야기해달라 이러면 나는 젊음을 누려라 이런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. 저는 못 그랬거든요. 내 안 그랬다고 남을 보고. 근데 젊었을 때는 돈을 벌어야 되죠. 우선 돈이 일번 순 아닙니까? 벌어놔야. 노후가, 나도 노후가 됐디더만은 나는 마냥 뭐 이렇게 항상 힘있고 항상 얼굴도 뭐 완히 이쁘게 그렇게 있을 줄 알고 우리 엄마도 평생 내 곁에 계시는 줄 알고 이런 생각했지. 이렇게 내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내가 늙은이 대열에 들 줄 몰랐어요, 나도. 그러니까 여러분은 세상 좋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즐기시고 그 돈은 예 아무리 내가 벌라 해도 돈이 안 쫓아오면 헛바입니다. 벌면 뭐하노? 새는 게 더 많은데. 그 나는 벌어도 받고 망해도 받고 뭐 온갖 그 몸으로 하는 고생을 안 했어도 이 정신이 굉장히 힘들게 산 적도 있어요. 행복했던 시절이 더 많죠. 그러니까 이렇게 숨쉬고 살지. 지금 뭐 다육이 어느 정도 찜할 형편은 되면서 이렇게 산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젊었을 때 부지런히 나는 누려라 그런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. 바빠, 너, 너무 일에 매달려갖고 사장이 좋은 사장 자영업 하시는 분들 사장이 좋은 이유가 뭡니까? 첫째, 내가 문 닫고 싶을 때 언제든지 닫는다. 맞지? 내가 뭐 이렇게 다육이도 키우면서 노후가 심심치 않으면 되거든요. 심심해 보면 사람이 병이 난다고 해. 머릿속도 복잡하고. 예, 이렇게 늙은이 말도 한 번씩 들어보시고 예. 그 생활 패턴을 좀 바꾸시는 것도 좋습니다. 첫째 마인드는 긍정이어야 합니다. 어, 누가 뭐라 한다고 여자들 좀 입도 좀 벨랍니까?
뭐, 그, 그런데 신경 쓰지 말고. 아이고 너거싸 씨부리라. 나는 내대로 내 할 짓 하면서 살 끼다. 이거 또, 또 비 맞춰야지. 요, 요 아이는 아직 잎사귀 덜 피어졌어요. 이게, 이게 아무래도 아 퍼플 콤프네. 콤프톤이 아니야. 요거는 벌써 이거 이, 이 아이는 물 안 안, 안 줘도 되겠답니까? 대구 보온 이렇게 새파랗고 이렇게 요런 건 안 맞아도 돼요. 이건 덜 나쁘고 요 아이도 한 번 더 맞추려고요. 하, 이거는 진짜 귀한 보물. 요 색깔 돌아오지. 참하지 않습니까? 오늘 또, 또 주저리 주저리 하다 보니까 이십 분이 넘어간다. 엄마 띠랄 또 <laughs> 또 농갈라 보이소. 중간중간에 바쁜 일 있으면 탁 멈추면 해놨다가 나중에 또 뭐 심심하면 또 꺼내보시고 한번 그래 보이소. <laughs> 늙은이 아침에 놀러 간다고 기분 좋아서 한번 시보리 봤습니다. 우리 집 아이들 괜찮은가요? 이렇게 키우고 그거 재미삼아서 친구도 다 내밀고 술도 내밀고 이렇게 살고 있네. 얘. 가서 이제 제 마교 어떤 아이들을 찜해놨는지 아직 못 봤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 마교부터 싹 찍어가 영상부터 올리고 꿀벌림 마교도 궁금하니까 여러분도 궁금하시죠? 제가 자세히 찍어서 좀 길면 두 편 세 편으로 나눠 갖고 이렇게 잠깐 잠깐 올릴게요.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알랍 안녕.